안녕하십니까, 웅과발입니다. 이번에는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해서 알코올 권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 권총의 설계도는 틴커캐드를 이용하여 만든 후에 내보내기 메뉴에서 쓰리디 인쇄용 stl 파일 형식으로 저장을 합니다. 저장된 알코올 권총 설계도를 얼티메이커 큐라 프로그램으로 불러와 인쇄되는 모습을 확인하고 g-코드 파일을 에스디카드에 저장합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알코올 권총을 인쇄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출력하는 데는 한 시간 오십삼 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였습니다. 보통의 경우 쓰리디 프린터 출력물은 스포트 및 이물질 제거 같은 후가공이 필요한데, 알코올 권총의 구조를 단순하게 설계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출력물의 상태가 좋아서 특별한 후가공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권총 몸체, 압전 세라믹 점화장치, 단선으로 된 전선, 플라스틱 시험관이 필요합니다. 압전 세라믹 점화장치를 권총 몸체에 맞추어 보고 전선을 적당한 길이로 자릅니다. 점화장치 전선의 피복을 제거하고 전선이 모이도록 다듬어 줍니다. 단선으로 된 전선의 피복을 벗겨내고 점화장치의 아래쪽 금속으로 된 단자에 일 점 오 회 감은 다음 권총 몸체 홈에 끼우고 두 전선 끝부분 간격이 사 밀리미터 정도 되게 휘어주고 점화가 잘 되는지 확인합니다. 플라스틱 시험관을 권총 몸체 위에 올려 전선이 들어갈 위치를 표시하고 전기 인두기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접착제를 홈에 고르게 발라 점화장치를 단단하게 고정시키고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시험관을 뚫어둔 구멍으로 두 전선이 들어가도록 넣어줍니다. 권총 몸체에 시험관을 글루건을 사용하여 고정시켜줍니다. 이때 전선이 통과하는 시험관의 구멍에 틈이 생기지 않게 잘 접착시켜야 합니다. 시험관 깊이와 같은 길이의 철사로 갈고리를 만들어서 시험관 속 두 접점의 간격을 삼 밀리미터 정도 되게 휘어주고 점화장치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권총을 발사했을 때 총알의 분실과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플라스틱 시험관의 마개와 권총 사이를 일 미터 정도 길이의 가는 실을 사용하여 연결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드디어 완성된 알코올 권총에 알코올을 두세 방울 정도 넣고 발사를 시켜봅니다. 성공적으로 잘 발사되었습니다. 알코올을 넣을 때는 에탄올이나 메탄올 중 어떤 것을 어떤 것을 사용해도 잘 발사됩니다. 사용 후 보관할 때는 마개를 열고 권총의 손잡이 부분에 줄을 감은 다음 마개를 닫아서 보관하면 됩니다. 알코올을 넣고 권총이 잘 발사되게 하려면 따뜻한 손으로 감싸고 흔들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창의적이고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웅동과학발명연구소 웅과발이었습니다.